클럽이 이렇게 오픈이 될 때는 우리가 release가 필요합니다. Release 연습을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이 toe가 목표 방향을 가리킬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, 그리고 그립은 똑바로 오른손이 조금 더 말려 있는 상태로 그립을 잡아주세요. 그런 다음 이 상태에서 이 toe 말고 뒷부분이 목표를 가리킬 수 있게끔 왼손을 바깥쪽으로 말아보는 이 트레이닝을 해보는 겁니다. 어드레스, 임팩트. 그때 오른팔이 펴지지 않도록 연습을 해주세요. 어드레스, 임팩트, 어드레스, 임팩트. 이 느낌을 기억해 보는 거죠. 자, 백스윙까지 올라가서 임팩트, 뒷부분이 닿을 수 있게끔. 자, 이렇게 된다면 release를 잘 한다는 겁니다. 다운스윙, release. 이렇게 왼손에 새끼, 약지, 중지 세 손가락으로 말아주는 느낌입니다. 그런 다음에 금방 느꼈던 이 손의 롤링을 느끼면서 클럽을 닫아준다면 보다 손쉽게 클럽이 열리는 부분을 방지해낼 수가 있습니다.